맨 처음 세운 교회 사도행전 2장 42절에서 47절. 이제 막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은 제자들과 함께 공부를 했답니다. 하나님과 그분의 계획에 대해 많은 것을 배웠어요. 함께 기도도 했지요. 노래를 부르며 하나님께 찬양도 드렸어요. 사람들은 함께 음식을 먹으며 주님의 마지막 식사를 기념했어요. 가진 것은 무엇이든지 서로 나누어 썼어요. 하나님은 믿는 사람들을 날마다 날마다 교회로 더 많이 보내주셨어요. 복습 문제. 첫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찬양했던 곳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끝!